1학년 쟁취하세요.
너희들도 해봐. <laughs> 자연스럽게 말해.
더원에게 안녕!
더원해요.
나는 동아리 임원은 아니지만 늘 항상 임원처럼 열심히 동아리에 임하고 있는 하영이야.
나는 동아리, 소모임 모두 발만 잠깐 담가본 세윤이야.
나는 역지사지 전 임원 민정이야.
나는 솔트 현 임원 민규야.
우리 사복과에는 과 동아리 같은 소모임이 있어.
소모임은 동아리 같은 비슷한 개념인데 특별한 점이 우리 사회복지학과만 할 수 있다는 점이 이제 특별한 점이야. 에삐, SOCIO, 학회 세 가지가 있어. 나는 전에 에삐를 해봤는데 좋았던 점이 되게 친목을 다질 수 있다?
에삐가 친목 쌓기 최고. 진짜.
어, 맞아.
약간 좀 자주 놀아가지고.
에삐는 약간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공모전이나 그런 것들도 다 알려줘가지고 참여를 할 수가 있어.
나는 공모전을 해봤거든? 근데 한번 상금을 타봤어. 그래가지고 돈도 벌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.
그리고 나는 에삐를 잠깐 해봤는데 난 에삐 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어린이날 우리 다 같이 봉사활동을 갔었는데 그게 진짜 제일 좋았어.
맞아, 맞아.
그냥 함께 어딜 가가지고 막 아이들도 만나고 같이 봉사활동했던 그 시간이 나는 제일 좋았어.
맞아. 맞아. 그거 진짜 재밌던 것 같아. 그런 장점이 있는 에삐 최고입니다. 여러분. 1학년?
두 번째로 소시오가 있는데 소시오는 이제 소시오 드라마 팀이라고 해서 한 가지 사회 문제의 주제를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연극으로 풀어내는 팀이야. 그래서 막 공연 준비를 위해서 1박도 하고 같이 잠도 자고 친목도 다질 수 있는 그런 팀이야.
근데 거기는 진짜 대박인 게 같이 열심히 막 회의를 하고 되게 노력을 해서 그런지 엄청 팀워크도 좋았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늘 항상 볼 때마다.
진짜 끈끈해, 서로.
맞아. 엄청 끈끈하고 서로 사이도 좋고 같이 저녁도 많이 <laughs> 먹더라고.
<laughs> 그거 맞아.
<laughs> 맞아. 연습하기 전에 아니면 회의하기 전에 꼭 같이 밥을 먹으면서 하더라고. 그래서 되게 사이가 좋았던 것 같아.
맞아.
아, 그리고 다른 학교에서도 소시오 팀이 있대. 카톨릭대랑 같이 서로 공연도 봐주는 그런 사이라고 하더라고.
그리고 세 번째로 학회는 주제를 가지고 연구하고 같이 토론해보고 얘기하는 그런, 그래가지고 이 서로의 뭔가 지식을 나눌 수 있고 뭔가 많이 배울 수 있는 소모임인 것 같아.
사회복지학과에 들어와서 뭔가 진짜 사회복지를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다. 뭔가 같이 이런 토론을 함께 하고 싶다.
음.
그러면 가는 곳이 학회인데 같이 세미나도 해보고 이러면서 뭔가 사회복지에 대한 전문성? 그런 걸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소모임이라고 해. 요즘 모르겠는데 매주 모여가지고 막 세미나도 하고 토론도 하고 같이 밥도 먹고 약간 이러면서 서로 친해지기도 하고 그런 소모임으로 알고 있어. 나도 안 해봤거든. <laughs>
<laughs> 너도 안 해봤구나? 나도 안
나도 안 해봤어.
너희들도 해봐.
이번에는 전체 동아리에 대해서 알려줄게.
우리 학교에는 봉사 동아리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얘기해 보려고 그래. 첫 번째로는 다울이란 동아리가 있어. 다울이란 동아리는 이제 굿네이버스 연결해서 하는 동아리고, 다울 출신이다 하면 굿네이버스에서 오, 다울 출신이구나 하고 잘 보는 그런 동아리이고, 이제 아동복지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다울을 하는 거를 추천을 할게.
다울에서는 캠페인 할 때 그 약간 팔찌 만드는 것도 하고 오늘은 안 찼지만 진짜 센스가 없었네.
맞아. 오늘 차고 오셨어야죠. 그니까.
<laughs> 팔찌 만들고 그런 거 하면서 되게 의미 있었던 것 같아, 난.
보면 학기 중에 학교에서 캠페인 활동도 하고 인형극 이런 것도 하고 나도 하고 싶었는데 못했네. 진짜 잠깐 담가봐가지고 잘은 모르는데 나는 추천하는 동아리야.
<laughs> 진짜. 아, 그러니까.
내가 하고 있지 않지만 추천하는 동아리야.
다음은 솔트 동아리가 있어. 바로 민규가 지금 임원을 하고 있거든? 그래서 잘 설명해 줄 거야.
우리 솔트 동아리에서는 여러 가지 봉사들을 취급을 해서 연결을 시켜주는 지역센터, 종합복지센터, 청소년복지센터에서 연결을 해가지고 지역 봉사도 하고 멘토링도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교양 필수인 사회봉사 실천 그 시간을 무조건 무조건 할 수 있도록 도와줘.
사회봉사 실천?
근데 솔트에서는 이 사회봉사 실천 시간을 이수할 수 있도록 엄청 도와줘. 그래서 봉사도 엄청 연계를 해주고, 그래서 나도 좀 도움을 받았어. 1학년 때 도움 받으면서 솔트 같이 했었고, 그리고 솔트에는 사법과 선배님들이 엄청 많단 말이야.
맞지, 맞지. 거의 사법과 동아리지.
엄청 많아. 거의 사법과 과 동아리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 많아. 그래서 진짜 솔트에서 나는 사법과 언니 오빠들이랑 엄청 많이 친해졌고, 그리고 봉사하면서 친구들이랑도 동기들이랑도 엄청 친해졌던 것 같아. 후배들도 많이 봤던 것 같아.
그리고 여러 가지 MT, OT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친구들과 친해지려면은 꼭 오는 걸 추천해.
솔트. <laughs> 같이 하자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역지사지 동아리를 소개하려고 그러는데, 내가 전 임원이었어. 그리고 아직도 하고 있고, 우리 역지사지는 수어 봉사 동아리여서 수어를 배우는 동아리야. 노래에 맞춰서 수어를 하기도 하고, 또 이번에는 동화를 가지고 동화 나레이션을 이제 수어로 하는 그런 공연을 한 적이 있어. 그래가지고 장애인 복지에 관심 있는 친구들, 또 수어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역지사지 들어가가지고 역지사지에서 수어를 같이 배우는 걸 추천할게. 이게 역지사지 시그니처 포즈인데 I love you란 뜻이거든. I love you.
갑자기 역지사
No, God, please!
여기서도 사실 사법과 선배님들이 많아. <laughs> 사법과 선배님들이 많은데 지금 우리 더원학생회 회장님도 여기 임원 출신이셨거든.
전 임원이었어.
<laughs> 믿을만하지 않니? 다들 수어에 대한 기본 지식들이 많더라. 그래서 수어 관련해서 뭐 관심이 많다 그러면 역지사지 추천해. 되게 좋더라고.
맞아.
우리 학교가 신학대다 보니까 기독교 동아리가 진짜 많아. 진짜 진짜 많아.
맞아.
진짜 보면 아, 다 기독교 동아리구나 싶은데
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소개해줄게. 첫 번째로는 CCC라는 기독교 동아리가 있는데
CCC는 사실 기독교 관련한 동아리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 같아. 지금 우리 사법과에서도 CCC 하시는 분들 있고 학교에 있는 기독교 동아리 중에 큰 동아리 중 하나지.
CCC는 말씀을 묵상하고 되게 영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좋은 동아리인 것 같아.
선배들과 1대1 매칭이 돼가지고 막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약간 이런 순장님 문화?
음, 헐 대박.
약간 이런 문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선후배 간의 소통도 되게 잘 되고.
같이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을 나누고 싶은 친구들은 CCC에 들어가는 거를 추천을 할게. 다음으로는 찬양팀을 소개해주려고 그러는데 아침 햇살이라는 찬양팀이 있어. 아침 햇살은 기숙사 사는 친구들만 할 수 있는 동아리야. 팀을 깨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팀인데 새벽 체포를 우리는 해. 새벽 체포를 화, 수, 목, 금 4번을 드리다 보니까 거의 매일매일 모이지?
맞지.
매일매일 모여서 되게 가족같이 친해질 수 있는 그런 동아리인 것 같아. 그리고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되게 부지런해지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.
부지런한.
그래서 아침 수업을 늦을 수 없는 <laughs> 동아리인 것 같아.
음,
그리고 또 다른 찬양팀이 있는데
진짜 이거는 top of the top 쌍두마차. <laughs> 요즘에는 비대면이라서 그래서 신앙 수련회를 하지 않지만 신앙 수련회 때면 아이돌 못지않은 찬양 동아리 엘피스랑 증인들이 있어. 찬양 느낌이 두 동아리가 약간 다르거든?
음.
근데 약간 엘피스에서는 아예 worship팀이 있어. 그래서 같이 worship하면서 막 신나게 방방 뛰면서 찬양할 수 있는 게 약간 엘피스 팀이었고.
증인들은 주로 보컬 위주로 하는 찬양팀인 것 같아. 악기를 다룰 줄 안다, 기계를 다룰 줄 안다 하면 찬양팀에 들어가서 예배자의 자리로 섬기는 걸 추천을 할게. 마지막!
음, 음.
이제 좀 특별하고 이제 예체능, 예술 쪽 관련된 동아리를 소개해 주려고 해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사이다라는 동아리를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 사이다는 줄임말이야. 사진은 이렇게 찍는 것이다. 이거의 줄임말이거든. 사진 찍는 동아리여서 지금은 코로나에서 잘 못 돌아다니긴 하지만 좀 여행도 다니면서 이제 풍경도 찍고 건물도 찍고 또 축제 때 연예인들 오면 그 사진을 되게 예쁘게 잘 찍더라고.
축제 때.
그래서 우리한테도 공유해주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있다, 사진을 한번 잘 찍는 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면 사이다에 들어가는 걸 추천을 할게.
음, 음.
또 우리가 보컬 동아리, 노래 동아리가 있어. 그래서 슬러라는 재즈 동아리가 있는데 이 신입생 OT 때 나는 이 공연하는 걸 봤거든? 근데 너무 멋있더라고 진짜.
그래.
완전 거의 연예인 약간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나올 것 같은 막 그런 분들이 막 되게 멋있게 재즈 공연을 하더라고.
음.
재즈에 관심이 있다, 노래에 관심이 있다 하면 슬러에 들어가는 거를 추천을 할게. 바이! 끝!